유성아, 엑서사이즈 한 다음에 freeski carving 만들어 오잖아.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단은 hip의 모양을 아까보다 최소로 했어. 그리고 전체적인 활주 느낌이 스키가 걸려가는 느낌을 먼저 느껴야 돼. 절대로 뭔가 위에 모션을 가지고 그대로 하는 건 좋은데 위에서 또 hip의 모양을 그대로 꺾어서 들어오면 안 돼. 이해가? 이해가?
누구야? 하담이야?
응.
죽게 있지.
풀어버려, 앞라인. Ankle, knee, hip. 어제 설명했지? 풀어버려, 하담이는.
아, 그래서 넘어질 것 같았어.
못 밟아.
나는 그냥
나 혼났네.
Oh, yes.
I like
twenty-two point five seven, 앞에 잡고 장력 느껴서 앞에 하는 거 지금 둘을 왜 다시 하냐면은 손 다 내렸어 밑으로. 올려. 다시 할 거야.
바로! 바로!
그렇지. 디디면 안 돼, 그다음에 그, 그 하는 시간이 지금 늦어지는 거야. 자, 자. 다시 해야 되는데. 어, 지금 괜찮아. 조금만 더 활기차게 좀 하면 될 것 같아. 상체 모션 많이 잡힌 것 같아.
말고 up down 크게 크게 하면서 바깥발 확실하게 출발. 야, 이거 이어서 타는 건데 왜 서 임마. 일로 빠져, 일로 빠져. 야, 엣지를 걸어서 갈 생각을 해야지. 뭐하는?
조금 더 일찍 밟아야 돼, 하담이.
움직여야지 더.
무릎, 무릎, 무릎. 그렇지. 무릎 신경 써.
맞춰. 야, 통과만 하려고 그래. 빨리 갈 생각을 해야지. 알았어? 어, 한 번 더. 민재야, 위에서 무전기 챙겨서 저기 사이드 슬립 한번 하면서 내려와. 눈 무겁다잉.
저 빠지면 안 돼. 눈 빠지면 안 돼. 손도 앞에 있어야 되고. 자, 처음 시작할 때 지금 위로 올리시려지 말고 안으로 먹어 들어와야 돼.
아니, 밖으로 밀면서 와야지.
더 빨리 안으로 먹어야 돼. 혜준이 조금 더 연습해야 되겠다. 이제 저 하담이.